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기를 낳고 유다는 다말리아에서 벨레스와 헤라를 낳고 벨레스는 헤슬론을 낳고 헤슬론은 라마를 낳고 람은 아미나다을 낳고 아미나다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벡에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롯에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 아들의 아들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호브라을 낳고 호브라는 이 아비아를 낳고 아비아는 이사를 낳고 아사는 여우바바를 낳고 여우바바는 요람을 낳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고 우시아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스를 낳고 아슨 히스키아를 낳고 히 히르기아는 물라셋을 낳고 물나셋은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아를 낳고 다벨론으로 이거 할 때는 요시아는 요고와 요구, 그의 형제를 낳으니라 다벨론은 이거에 후에요고하는 그 뒤에 흑셀에는 루피 바벨을 낳고 고루 바벨은 아비온을 낳고 가루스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온을 낳고 엘리온은 엘리온을 낳고 바알은 마단을 낳고 마땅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한 예수가 다신이라 그런뜻 모든 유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시요 다윗부터 바벨론까지 이거할 때까지 열네 바벨론을 이거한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놀아라. 예수 그리스도 나시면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의 요셉과 청소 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인퇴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남편 요셉은 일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조의 사자가 성공하여가로되다윗세 요셉아, 내 네. 아내 마리아 제자우기를 부서와 말로 너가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니 이름은 예수라 하라. 보라, 내가 잉태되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인마누엘이니라 하였다. 함이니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이라 요셉이 잠들게여 일어나서 교회사자를본부대로행하여 오. 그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성깃지 아니었다. 다음에 이름은 예수가 아니라 앞에 모금일정